오늘 <clears throat> 정치가 걸렸는데 지금 포교가 됐어요. 정치. 아, 지금 정치인이 포교가 당했는데 일단은 이길 수 있을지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정치가 됐기 때문에 오케이. 일단 아무도 죽지 않았어요. 교주팀. 경조경 경찰조사 결과. 제일 먼저 말하는 게 바로 경찰 조사 결과를 일단은 읽어봐야 돼요. 일단 1등. 이 메모는 필수. 이건 필수적인 메모는 필수죠. 오케이. 1등. 오케이, 너 테러. 다 말하고 있네. 다 말하고. 왜 다 밝히지? 아. 왜 다 직업을 는 거지? 아. 밝히는 거지? 이상하군. 이상해, 이상해. 시간? 일단 자투 갑시다. 자동으로 그냥 정인을 해버리는 그런 정인, 자동으로 정인해버려야 되는데 이거 지금 자투하면 제가 자동 직공, 자동 직공. 그러니까 다른 사람 해야지. 그냥 마프 이상 의심 가는 사람 그냥 도박을 해버려. 그냥 나는 지든 이기는 상관없어. 즐김 요적이기 때문에. 준원 초등? 준원 초등? 짝퉁 같은 준원 초등 죽어라. 아, 젠장. 경찰 청년자. 아, 개꿀. 준원 초등. 오케이. 짝퉁 보내버리고요. 야, 나 뭐야? 니가 그냥 죽은 거야. 그냥 어쩔 수 없어. 그냥 경찰 밝혔으니까 지금은 찬성을 눌러버릴까? 근데 트롤짓 하면 안 되니까 반대 누를게요. 아, 반대 눌렀어요. 아, 반대 됐다. 반했다. 반했다. 오케이, 반했다. 했다, 했다, 했어. 제발, 교주님, 제발 죽지 마. 진짜, 제발 죽지 마. 진짜. 이게 제가 왜 정치인이 좋냐. 이게 교주가 교밤대기 2일차 밤 있죠. 2일차 밤. 2일차 밤 때? 1일차 밤 때 제가 정구를 끌어요. 어그로를 끌어가지고 제가 투표당하고 교주가 한 명 더 포기하면 이길 가능성이 있거든요. 일단은, 일단 잘 알았다. 오케이. 이 정도면 이제 마피아 이제 3명 남았는데, 이제 지금 죽었을지, 지금 3명 남았거든요. 제가 봐서는 지금 이렇게 이상 봐서는 지금 이렇게 마피아인데 지금 여기 테러리스트 조금 거짓말 같고, 이렇게 역홀경일 수도 있어요. 역홀경. 역홀경일 수도 있어요. 3 맙 떴다고요? 오케이, 3 역시 3 그럴 줄 알았어. 3 9 3 9. 일단 시단하죠. 시단 9. 시단하고 일단은 시단을 쳐야 돼. 일단은 의사라고. 의사라고. <laughs> 욕하고 있어. 지금 욕하고 있어요. 지금 욕하고. 욕 모자이크. 오케이. 욕 모자이크. 욕하지마! 욕하지마! 욕하지마. 욕 나쁜 거야. 욕하지마를 남발해줍니다. 욕하지마! 욕하지마. 이렇게. 욕하면 안 나쁜 거야. 어우, 와, 욕 지리네, 와. 저는 이사하겠습니다. 이사. 반맙. 지금 엄청난 전쟁, 지금 현재. 거의 전쟁급으로. 밥수 투표. 밥수 투표 완료. 오케이. 아, 찬성 눌러야겠죠? 일단은, 경찰이 했으니까 이제. 경찰이 했으니까 이제 경찰 말 그냥 믿고 한번, 믿고 한번 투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믿어야 되죠, 경찰. 경찰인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경찰 없으니까 일단은 해야 되죠. 예, 헐. 이게 좀 일단 이런 사람은 죽어야 돼. 일단 욕하는 사람. 그리고 이제 이렇게 마피아 2명. 얘가 그럼 마피아 설정, 오케이. 마피아 3명인가? 병신. 아, 욕하면, 이놈, 이놈. 오케이, 이놈, 이놈. 이놈 2명이 지금 마피아할 가능성이 조금 있어요, 조금. 진짜 이사일 수도 있어. 지금 이사가 한 명도 안 나왔거든요. 이사가 왜 한 명도 안 나오지? 이사, 아, 경찰 죽었다. 아. 이 가자, 이 구고. 이 맙카. 근데 왜 교주가 왜 종소리가 안 울리지? 와, 이것도 그거 있다. 이거, 그거, 포교 실패했다. 이거 포교 실패. 야, 포교 제대로 안 해. 헐, 도굴꾼이, 이거, 이 스킨이 있네. 아니, 직업이 안 밝혔잖아. 자, 너. 직업을 안 밝혔잖아. 2, 11, 직공. 21 직공. 자연스럽게 직공 안 하게 해버리는 클라츠가 역시 일단 시승합시다. 미팅. 미팅. 야, 이야. 이걸 밝히네. 와, 이걸 밝히네. 와, 레전드판. 와. 마블! <laughs> 감사요. 감사. 감사 thank you. 아, 오케이. 일단 합시다. 이걸 또 밝혀버린 클라스가 너무 애져버립니다, 형님. 에, 이겼다. 에, 11, 5. 오케이. 이거 11 있어도 괜찮았는데, 이거 일단. 마담 있다고? 레알로다가 진짜 마담 있어봤자. 얘 병진이 마비네, 병진. 이분이 마담일 것 같아. 마담 있다고 네가 밝혔지? 나 믿는다, 진짜, 병진. 아, 그래, 얘. 110, 병 110, 오케이. 이분. 예. 다음 295. 어차피 얘는 확, 아, 뭐지? 확 연인이기 때문에 이거는 확실히 연인이다. 신기한 게, 연인이 이렇게 있구나. 연인 안 바뀌어져! 일단은, 맙 진짜, 뭐야, 왜 얘 안 죽었는데? 자살해라, 그냥. 아, 제발. 아, 자살해줘. 안 돼. 우리 교주가 죽으면 안 된다고. 자살해줘! 자살! 아, 진짜 제발. 아, 뭐야. 뭐야, 이 팀, 야. 쟤 마담 아니냐? 쟤 마담 아니냐? 내가 예상했다. 이러면 교주가 왜 이기는 건지 모르겠는데 교주가 이기는데? 와, 교주 이겼다! 야, 이게 왜 이긴 건지도 나도 모르겠는데. 왜 이겼지? 왜 이긴 거지? 일단 죽어. 왜 이긴 거지? 얘네 둘이 잠수 같은데? 아, 이겼다, 이겼다. 아, 너무 쉽다. 아, 쉽구만. 왜 이게 얘가 우리가 이기는지 모르겠다. 왜 한 표지? 응, 두 표야. 나 정치야. 왜 한 표지? 야, 니네 열심히 했으면 이길 수도 있었어. 근데 진짜 잘하는 거. 너 도굴 도박 실패한 거. 와, 도굴 도박 하면 안 되지, 함부로. 함부로. 도굴, 반대 누른 것 같은데. 아, 반대 눌렀다. 아, 망했다. 반대 눌렀다. 나 반대 눌렀다. 자살해라, 자살해. 자살해라, 자살! 자살해라. 나 실수로 반대 눌렀다, 야. 미안하다, 야. 좀 빨리 자살해. 스겜 하자, 스겜. 스겜, 교주 스겜 하자. 교주가 이기는 거 스겜 하자. 교주 스겜 가자. 교주 스겜.
교주 스겜! 스겜! 자살해, 자살! 자살해라, 자살! 죽어. What? What? 아, 지금 개인전이다, 개인전. 개인전. 야, 저걸 이긴다고, 마피아가? 야, 야, 이걸? 야, 이걸? 이걸 진다고? 이걸 진다고? 이걸 진다고? 와, 이걸 진다고? 어이없네. 이걸 진다고, 진짜. 레알로. 와, 이걸 진다고, 진짜. 아, 진짜. 이걸 진다고? 와, 진짜 어이없네. 와, 이걸 저 진짜. 잠수 두 명이 캐리한다. 아, 진짜 이걸 진다고, 진짜 레알로. 와, 욕 애졌다, 진짜. 욕 진짜 싸우고 난리 났다, 이거. 마피아가 이거 운 진짜 좋다. 마피아 이거 운 좋은 줄 알았네. 와, 이걸 지네, 진짜. 아, 이걸 지네, 진짜.